이 차 전도 여행의 마지막에 있었던 일입니다. 저는 아테네를 떠나 고린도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아굴라라는 유대인을 만났죠. 아굴라는 본도 지방에서 태어났지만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에게 로마를 떠나라고 명령했기 때문에 그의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얼마 전에 이탈리아에서 고린도로 옮겨왔어요. 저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찾아갔죠. 마침 그들의 직업이 저와 같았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묵으면서 그들과 같이 일했습니다. 천막 만드는 것이 그들의 직업이었죠. 그리고 저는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유대인과 그리스인과 함께 토론을 하면서 그들을 설득하려 했어요. 실라와 디모데가 마케도니아에서 고린도로 온 이후 저는 말씀을 전하는 일에만 힘썼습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유대인들에게 증언했죠. 그러나 그들은 저에게 대들며 욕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저의 옷에서 먼지를 털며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구원받지 못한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나에게는 잘못이 없습니다. 이제 나는 이방인들에게 가겠습니다. 저는 회당에서 나와 디디오 유스도라는 사람의 집으로 갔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이었죠. 그의 집은 회당 바로 옆에 있었어요. 회당장 그리스보와 그의 온 집안 식구가 주님을 믿었습니다. 그러자 고린도에 사는 다른 많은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았어요. 어느 날 밤 환상 중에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조용히 있지 말고 계속해서 말하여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 백성이 이 도시에 많다. 그러므로 아무도 너를 공격하거나 해치지 못할 것이다.
저는 그곳에 일 년 육 개월 동안에 머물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이보게들, 이런 일도 있었는데 들어볼 텐가? 바울은 형제들과 함께 고린도에 며칠 더 머물다가 그들과 작별하고 배를 타고 시리아로 갔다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그와 동행했지. 바울은 항해하기 전에 그가 이전에 맹세한 것이 있어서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다네. 그리고 그들은 에베소에 도착했지. 그곳에서 바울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헤어진 후 혼자서 회당으로 가서 유대인들과 토론을 했다네. 유대인들이 바울에게 좀 더 머물러 달라고 말했지만 바울은 거절했지. 하지만 바울은 그들과 헤어지면서 하나님의 뜻이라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라고 약속했다네. 그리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났지. 바울은 가이사랴에 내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인사한 뒤 다시 안디옥으로 내려갔다네. 바울은 한동안 안디옥에 머물러 있다가 그곳을 떠나 삼 차 전도 여행을 떠났지. 그리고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지방을 두루 다니면서 모든 신자들에게 힘을 북돋워 주었다네. 할렐루야!
유대인인 저는 에베소에 왔어요. 저는 알렉산드리아에서 태어났으며 교육을 많이 받았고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었죠. 저는 주님에 관한 도도 배워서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에 관한 일들을 말하고 자세히 가르쳤어요. 그러나 저는 요한의 세례밖에 몰랐지요. 제가 회당에서 용기 있게 말하는 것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저를 자기들 집으로 데려가 하나님의 도에 대해서 더 자세히 설명해 주었답니다. 와우. 제가 아가야 지방으로 가고 싶어 하자 에베소의 신자들은 격려하면서 그곳의 신자들에게 저를 영접하라고 편지를 써줬어요. 감사하죠. 제가 그 지방에 도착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믿게 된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었어요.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유대인들의 열정적으로 토론하여 그들의 주장을 물리쳤으며 성경을 이용하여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증명했답니다. 할렐루야.
삼 차 전도여행 중에 고린도를 떠나 저와 함께 에베소에 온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함께 고린도에 있는 기독교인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까딱! 아시아의 여러 교회가 여러분에게 문안드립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다 함께 이 두 사람의 집에 모이는 교회가 주님 안에서 여러분에게 진심 어린 문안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헤어졌고 그 후에 저는 로마로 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게 이렇게 편지를 했습니다. 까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이 두 사람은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내 목숨을 구해준 사람들입니다. 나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인 교회가 그들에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집에서 모이는 교회에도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